오늘도 말씀의 자리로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골로새서 4장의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4장 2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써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아멘. 우리 인간의 몸은 호흡하지 않고 살 수 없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렇죠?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은 숨을 쉬면서 살아갑니다. 숨을 참고 길게는 몇 분 정도 버틸 수 있을지 모르지만 결국 호흡이 끊기면 인간은 죽게 됩니다. 몸이 죽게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의 육신을 살게 하는 호흡이 있듯이 우리 영혼을 살게 하는 호흡이 있습니다. 바로 기도가 우리 영혼의 호흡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가 끊기면 영적인 생명력도 점차로 죽어갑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누가복음 18장 1절 말씀에서 항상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권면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기도란 무엇입니까? 기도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동행하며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골로새 교회를 향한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당부가 기도로 깨어 있으라는 말씀입니다. 2절 말씀입니다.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다운 성품을 갖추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그것이 우리의 성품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세상 풍조에 휩쓸리지 않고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하나님과 대화해야 합니다. 기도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행할 길을 알려주고 그 방향을 제시해주는 것이 말씀이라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고 세상에 휩쓸리지 않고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도록 능력을 공급하는 것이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은 깊은 잠을 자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기도야말로 우리 믿는 자들이 영적으로 깨어 있는 일임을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기도와 감사를 하나로 묶어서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이렇게 부탁합니다. 여러분, 의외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의 자리에 나오면 신세 한탄만 하다가 갑니다. 하나님, 참 너무 힘듭니다. 비즈니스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우리 가정에 문제가 이렇게 있습니다. 내 아들에게, 딸에게, 우리 가정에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해야 합니까? 우리 이런 기도 참 많이 하죠. 그래서 하나님, 이것도 해주시고 저것도 해주시고 내 생각대로 이렇게 해결해 주십시오. 내가 하나님 앞에 방법도 제시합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도는 잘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을 보면 10명의 문둥병자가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오직 한 사람만 다시 예수님께 돌아와서 그 앞에 무릎 꿇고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도 해주십시오, 저것도 해주십시오 구하는 기도하는 사람들은 정작 정말 많은데 정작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하는 사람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그러나 우리는 의식적으로 살아가면서 우리의 감사 지수를 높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자리에서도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기도하는 것이 영적으로 깨어있는 일이라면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감사함으로 하는 것입니다. 참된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으로 드리는 것임을 우리가 오늘 마음속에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특별한 기도의 부탁을 성도들에게 합니다. 3절 말씀입니다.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사도 바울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부탁합니다. 여기서 우리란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복음 증거하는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부탁한 것이 처음은 아닙니다. 바울의 다른 편지들에서도 많이 등장합니다. 그러면 왜 사도 바울은 전도자들을 위한 기도를 부탁했을까요? 제가 앞서서 기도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영적인 호흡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생활 전반에 빠져서는 안 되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영혼을 구하는 일에는 기도가 더욱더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물론 물질적인 후원도 정말 중요합니다. 중요하지 않다는 말이 아닙니다. 물질적인 후원 정말 중요하지만 단순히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며 우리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는 더 큰 힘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가능한 많은 성도들에게 기도의 사역에 동참해 줄 것을 부탁합니다. 기도로 자신들과 같은 복음 전도자들을 끊임없이 후원해 줄 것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이 편지를 보내는, 골로새 교회에 편지 보내는 이 시점이 어떤 상황입니까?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입니다. 바울은 자신과 동역자들이 감옥에서 풀려나서 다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부탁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풀려나면 마땅히 그리스도의 복음을 다시 이방인들에게 전하겠다고 스스로 다짐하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바울은 늘 사람들을 주님께 인도하려고 전도를 위해 수고하고 헌신해 왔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이러한 자신의 삶을 계속 살기 위해서 다른 부탁을 하나 더 합니다. 5절 말씀입니다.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외인이란 교회 밖의 사람들, 다시 말해서 불신자들을 가리킵니다. 바울은 우리가 불신자들과 시간을 사용할 때 그것을 너무 오락이나 취미생활에 치중하듯이 그렇게 시간을 낭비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요즘 말로 얘기하면 돈 버는 일에 너무 바빠서 신앙생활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 안 된다는 말이겠죠. 여러분, 그런 사람은 정말 불행한 그리스도인이라 이렇게 여겨지게 될 겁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는 사도 바울의 권면처럼 불신자들과 있을 때에도 그 시간들을 하나님과 더불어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단순히 그들과 시간을 보내고 교제하는 데만 그렇게 시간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기 위한 기회와 시간으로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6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여러분, 우리가 그들과 사용하는 시간 속에서도 우리의 말이 그들에게 소금의 맛을 내는 것과 같아야 된다는 말입니다. 성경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소금으로 비유됩니다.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아무데도 쓸데없어 버림받는 것처럼 우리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잃어버린다면 우리도 쓸모없는 사람이 되고 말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면서도 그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줄 수 있도록, 우리의 말이 그들에게 모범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그들에게 표본이 될 수 있도록 지혜롭고 유익하게 선한 말들을, 유익한 말들을 상대방에게 전할 수 있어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소금으로 적절히 간을 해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내듯이 우리의 말이 주변 사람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내는 것 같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어야 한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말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들을 나눌 수 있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 그렇게 느끼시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깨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나아가 우리는 기도하는 것에 그치지 말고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감사함으로 깨어 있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설교자들을 위해 또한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하여 우리가 지혜롭게 행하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능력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말과 행동에 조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과 말이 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함에 있어서 아름답게 사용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려운 시대에 기도하며 주님의 복음을 위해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노력하는, 그래서 복음을 이 세상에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면 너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담고 여러분 삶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아름답게 확장시켜 나갈 수 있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로 깨어 있습니까? 감사함으로 기도하고 있습니까? 감사함으로 깨어 있습니까? 우리의 말과 행동이 다른 이들에게 모범이 되고 있습니까? 나아가 내 삶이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이 바울의 권면이 우리의 마음속에 자리 잡게 도와주셔서 이 말씀대로 세상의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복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지켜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